자기야, 여기 봐봐.
어? 어, 잠시만.
뭐해?
아, 나 친구랑 톡.
폰 그만하고 나랑 얘기하면 안 돼?
아, 잠깐만.
아, 뭔데, 누군데?
뭐해!
미안해. 폰 안 깨졌어? 지, 진짜 미안해.
됐어. 아, 왜?
바빠?
나 중학교 동창회 왔어.
아, 말해주지 몰랐어.
그래서 뭐? 미리 말 안 해도 또 뭐라 하려고?
아니야. 나 자기 전에 너 여보 목소리 듣고 싶어서.
그래. 잘 자. 안 끊어?
끊어?
뭐 너 할 말 있어?
아니야. 재밌게 놀아.
우와, 심플레이 구독자 일만 됐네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너네도 빨리 감사합니다 해. 야! 야, 임나희, 듣고 있냐?
아, 미안.
왜? 너 요즘 남친이랑 뭔 일 있어?
요즘 좀 예민하네. 얼마 전에 남자친구 핸드폰 떨궜는데 엄청 화내더라고.
에? 아니 뭐 그런 걸로 화를 내? 민규 순한 거 같더니.
야, 걔 맘 변한 거 아니야?
무슨 말이야?
야, 솔직히 합리적 의심이지, 어? 뭐가 없으면 그렇게 화를 내겠냐? 백 퍼센트 뭐가 있다는 거지.
야, 박수영.
어?
내 남친이야. 너가 뭔데 함부로 말해? 오지랖 부리지 마. 내가 알아서 해.
야, 임나희, 너 좀 그렇다.
뭐가?
너 연애하고 존나 변한 거 알아? 첫 연애가 좋을 때니까 그냥 넘어갔는데. 야, 너 갈수록 좀 어이없다.
내가 뭘 어찌했는데?
연애하면 친구 버리는 년들 존나 많다고는 들었는데 임나희 너가 그럴 줄은 몰랐다. 너 걔랑 헤어져도 나한테 연락하지 마.
죄송해요. 애들이 좀 시끄럽죠. 어, 근데 민규 씨 핸드폰 케이스 되게 특이하다. 나희야, 그게.
현주야, 오늘은 먼저 가. 내가 얘기할게.
나희야, 미안해.
뭐야 이거?
다 봤잖아. 할 말 없어.
할 말이 없어?
나보고 어떡하라고. 내 마음에 이러는 걸.
합리화하지 마. 넌 이 와중에도 내 감정보다 네가 쓰레기가 안 되는 게 중요해?
야, 말꼬리 잡지 마. 나만 쓰레기야? 너 솔직히 요새 집착 심했잖아. 연락 조금이라도 하면 찡찡거리고 뭘 하든 안 하든 맨날 변했다고 지랄하고. 내가 네 감정 쓰레기통이야? 어?
네가 너한테 기대라며! 네가 그랬잖아. 힘들면 너한테 의지하라고.
아씨, 의지하는 거랑 의존하는 거랑 같냐고. 니 뭐 나 없이 아무것도 안 되냐? 내가 네 아빠야? 씨발 적당히 좀 해.
네가 어떻게 그렇게 말해? 너 지금 네가 무슨 말하고 있는지 알고 하는 거지?
아 씨. 됐다. 어? 그냥 내가 쓰레기인 걸로 끝내.
아니야.
야 씨발 놓으라고.
더 얘기하고 가.
아 좀 놓으라. 따라오지 마.
나 김민규. 가. 가지 마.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는 것도 선택받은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걸까?